이제 우리 경건한 마음으로 2020년의 마지막 날을 감사하는 원주 연세의료원 송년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다 같이 찬송 447장 하시겠습니다.
이 세상 끝날까지 주 섬겨 살리니 내 친구 되신 주여 늘 함께 하소서. 주 나와 함께 하며 전쟁도 겁없고 주 나를 인도하면 늘 안심하리라. 나 주를 따를 때에 주 약속하신 것 그 영광 중에 모두 이루어 주소서. 나 주의 뒤를 따라 섬기며 살리니 그 크신 은혜 속에 날 인도하소서.
이 세상 온갖 시험 내 맘을 흔들고 저 악한 원수들이 안팎에 있으나 주 나를 돌보시사 내 방패 되리고 내 옆에 계신 것을 늘 알게 하소서. 저 영광 빛난 곳을 주 허락했으니 그 허락하신 곳을 나 사모합니다. 끝까지 쉬지 않고 주 따라가리니 주 넓은 사랑으로 늘 인도하소서. 아멘.
이 시간은 원목실에 문혜경 전사님 나오셔서 우리를 대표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2020년 한 해 동안도 우리를 홀로 두지 않으시고 지켜보아여 주신 하나님, 한 해를 마감하며 지나온 날들을 되돌아보며 받은 복을 세어보니 헤아릴 수 없이 많습니다. 한 번도 겪어보지 못한 코로나19로 인하여 우리의 삶의 모습들이 많이 변하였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우리의 피난처가 되심을 믿고 감사합니다. 온 교직원이 한마음으로 코로나19 위기 상황을 잘 견디어갈 수 있도록 협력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어려운 이웃들을 돌볼 수 있도록 이곳에 우리 기관을 세워주시고 61년 동안 지켜보아여 주신 하나님, 올 한 해도 혹 우리의 연약함과 나태함으로 그 일을 온전히 감당치 못하며 바쁘다는 핑계로 우리 동료들의 아픔을 돌보지 못했던 적이 있었고, 또한 이 기관의 주인이 주님이라 말하며 주님의 뜻을 이루기보다는 우리의 유익만을 구하며 살아왔던 적이 많았음을 고백합니다.
예수님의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예수님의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인 것을 우리의 입으로는 늘 읊조리면서도 늘 허물과 죄악 속에 살아갑니다. 간절히 원하오니 우리의 연약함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치료자가 되신 하나님, 의료진들이 지치지 않도록 새 힘을 주시며 돕는 모든 이들에게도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채워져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곳에 축복의 통로로 사용하여 주옵소서. 원주 연세의료원 모든 교직원들과 그의 가족들을 돌보아 주시사 하늘의 신령한 것과 땅의 기름진 것으로 채워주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원합니다. 이 시간 시몬킨 목사님을 통하여 선포되어지는 말씀을 듣습니다. 말씀이 우리 기관 곳곳에 심겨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무리 우리가 우리의 길을 계획한다 할지라도 그 길을 인도하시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을 믿사오며 2020년 한 해를 예배함으로 정리할 수 있도록 도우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2020년 마지막 날이 되었습니다. 지난 한 해 동안 많은 어려움들이 있었고 힘든 일들이 있었습니다. 이제 영상을 통해서 2010년 한 해 동안 하나님께서 우리 원주 연세의료원과 어떻게 함께 하셨고 도와주셨는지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끝난 후에 백승구 의료원장님의 송년사가 있겠습니다.
어느 날 내 삶 속에 가시가 돋아났네. 불쑥 내 삶에 찾아온 가시는 나를 찌르고 또 넘어지게 해. 완전하고 싶은 나를 절망으로 이끄는 가시를 버릴 수도 없고 또 안을 수도 없어서 나는 수많은 밤을 이 고통을 알기 전으로 되돌려 주시기를 눈물로 지새웠지.
가시를 빼주시기를, 나를 살려주시기를. 가시가 날 이끌고 간 고독한 자리에서 주님과 나만 아는 그 자리에서 비로소 보게 되는 건 내 가시를 통해 나를 붙들고 계신 주님. 가시가 날 이끌고 간 은혜의 자리에서 주님과 나만 아는 그 자리에서 비로소 보게 되는 건 내 아픔이 아닌 자기 생명을 주신 사랑. 비로소 보게 되는 건 내 아픔이 아닌 자기 생명을 주신 사랑.
O holy night, the stars are brightly shining. It is the night of our dear Savior's birth. O holy night, the stars are brightly shining. It is the night of our dear Savior's birth. Long lay the world in sin and error pining, till he appeared and the soul felt its worth. A thrill of Hope that really were rejoiced.
안녕하십니까. 원주 연세의료원장 백승구입니다. 올해는 영상이나 지면을 통해 교직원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는 시간이 부쩍 많아진 것 같습니다. 험난했던 한 해가 어느덧 저물어갑니다. 평온했던 일상은 유례없는 위기를 맞았고 우리의 일상 또한 많은 것이 바뀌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직원 여러분의 노고와 헌신 덕분에 올해 응급의료기관 평가에서 A등급을 획득하는 등 내실을 다질 수 있었던 한 해였다고 생각합니다. 진료 현장과 각 부서에서 맡은 바 소임을 다하며 최선을 다해 주시는 교직원 여러분께 진심을 다해 감사의 말씀을 올리며 주께서 언제나 여러분 곁을 축복하고 지켜주시리라 믿습니다. 아무쪼록 신축년 새해 원하시는 모든 일 이루시길 바라며 교직원 여러분의 가정에 언제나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1장 8절입니다. 요한계시록 1장 8절 말씀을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요 전능한 자라 하시더라. 아멘. 이제 교목실에 시몬킴 목사님 나오셔서 Don't worry, be happy 라는 제목으로 말씀 선포하시겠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2020년도 올해는 그 초유의 코로나19 그 팬데믹으로 인해서 저희 모두가 걱정 근심으로 어려운 시기였습니다. 그러나 실은 코로나19가 아니어도 이 땅에서의 우리 삶 자체가 걱정, 근심, 불안하고 한 치 앞도 내다볼 수 없는 그런 안개 속의 삶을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오늘 저는 새해를 시작하면서 우리 모두 우리는 왜 Don't worry, be happy, 걱정하지 말고 행복해야 하는지에 관해서 몇 가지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왜 주님 안에서 걱정하지 말고 행복해야 하는지 우선 첫 번째 그 이유는 주님은 시공을 초월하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요. 주님은 시공을 초월하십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는 출애굽기 3장에 보시면 그 모세를 그 호렙산에서 만나시고 떨기나무 불 가운데서 나타나신 하나님에게 모세가 묻습니다. 당신의 이름이 무엇이냐고 묻자 주님이 자기를 뭐라고 했냐면 나는 스스로 있는 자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스스로 있는 자, 창조주, 불변하시고 영원히 존재하시는 분, 주님은 시공을 초월해서 존재하시는 분이십니다. 히브리서 13장 8절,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 만약 우리가 과거, 현재, 미래를 마음대로 넘나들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아마도 걱정, 근심이 조금 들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 시공을 초월하시는 주님, 즉 예수의 영이신 성령님이 이제 저와 여러분 가운데 영원히 함께 하시는데 우리는 걱정할 것이 없습니다. 요한복음 14장 16절에서 17절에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하게 하시리라. 우리가 걱정하지 말고 행복해야 할 이유 첫 번째는 주님은 시공을 초월하신다입니다. 자, 비슷한 맥락입니다만 걱정하지 말고 행복해야 할 두 번째 이유는 주님은 이미 우리의 미래에 가 계신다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요 전능한 자라 하시더라. 자, 하나님이 알파와 오메가라고 하십니다. 이 그리스의 첫 자와 그 마지막 알파벳입니다. 시공을 초월하시는 처음이고 마지막이신 하나님은 지금 이 순간도, 이 순간뿐만 아니고 우리의 2021년도에 우리의 그 미래에 이미, 우리는 거의 가 있지 않지만 주님은 이미 지금도 우리의 미래에 가 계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과거에도 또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인도하시는 우리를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사랑하시는 그 주님이 우리의 미래에도 이미 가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미래에 관해서 염려할 것이 하나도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염려와 걱정을 놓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미래가 왜 두렵습니까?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알 수 없어도 인간의 눈에 보이지 않는 우리의 그 미래 가운데 창조주 주님이 이미 가 계신다고 하니 얼마나 마음이 놓이는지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Don't worry, be happy. 걱정하지 말고 행복해야 할 이유 첫 번째는 우리 안에 계시는 주님은 시공을 초월하시고 뿐만 아니고 주님은 이미 우리의 미래 속에 가 계시기 때문입니다. 이제 마지막 우리가 Don't worry, be happy. 걱정하지 말고 행복해야 할 이유 마지막 포인트는 주님은 전능자시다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요한계시록 1장 8절에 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요 전능한 자라 하시니라. 이 전능한 자가 뭡니까?
히브리어로 보니까 판토크라토르입니다. 이것은 의미가 전능자다. 모든 것의 통치자시고 지배자시고 주권자시고 제일 높으신 분이다. 이분보다 더 높은 분은 없다입니다. 주님이 아무리 시공을 초월하시고 우리의 미래에 이미 가 계신다 해도 그분이 힘과 능력이 없으시면 꽝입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힘이 있으시고 모든 것을 통치하시고 모든 것을 주관하고 계시는 그 주님이 2021년도 새해에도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전능자 주님은 온 세계를 공포로 몰아넣고 우리 삶을 완전히 뒤바꿔 놓고 있는 이 코로나19보다도 더 힘이 있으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제 말씀을 맺습니다. 사랑하는 원주 연세의료원 가족 여러분, 2021년도 새해를 맞이하면서 시공을 초월하시고 우리의 미래에 이미 가 계실 뿐만 아니고 전능자이신 주님으로 인해 우리는 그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Don't worry, be happy. 걱정하지 말고 행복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이제 다 같이 진리와 생명 되신 주 찬송하시겠습니다.
진리와 생명 되신 주, 이 몸을 바치옵니다. 믿음과 소망 사랑에 한 마음 되게 하소서. 아멘.
이제 김기철 원목님 축도하심으로 송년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어두운 세상을 밝히시기 위하여 세상에 비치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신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평화의 왕으로 어제나 오늘이나 늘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이스라엘을 살 수 없는 광야의 길을 40년 동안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인도하신 성령님의 동행하심이 코로나19로 인하여 어려움을 당하고 극복하기 위하여 2020년 썩어지는 하늘의 밀알로 헌신하며 세상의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사모하고 그 빛을 전하기 위해 세워진 원주 연세의료원과 함께 동행하는 교직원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히 항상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코로나19로 우리 모두가 힘들었던 2020년이 저물어가고 있습니다. 다가오는 2021년은 성령의 기운이 우리 모두에게 가득하기를 기원합니다. 힘겨운 의료 현장에서 한 해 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교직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간호국장 윤경숙입니다. 코로나19의 세계적 대유행이라는 이례적 의료 상황에서도 늘 자신의 역할에 충실히 대응해 주시고 계시는 모든 분들께 존경의 마음을 표합니다. 교직원 분들의 희생과 헌신이 헛되지 않도록 2021년도에는 코로나19 유행이 종식되어 다 함께 만나 인사 나눌 수 있는 날이 빨리 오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지난 한 해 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새해에도 건강하고 행복한 일들만 가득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존경합니다.
올 한 해 고생 많으셨습니다. 새해에는 좋은 일만 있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원주 세브란스 기독병원 직원 여러분, 그리고 의료진 여러분, 2020년 한 해 동안 코로나로 모두 고생하셨고, 2021년에는 좀 코로나도 없고 또 행복한 한 해가 됐습니다. 모두 고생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2020년 한 해 코로나19로 모든 일상이 어긋났지만 여러분 모두 애쓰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길 바랍니다. 사랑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사랑합니다. 교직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2021년도 감사합니다.
파이팅 하세요.